아빠 이게 더 탔어요. 아빠 이게 더 탔답니다. 아빠가 더 탔답니다. 오늘 아빠 바구니 더워서 도와주려고 했는데 낙자 하나 줄래? 낙자 저기 저기 낙자니 낙자 하나 낙자 하나 줄래?
응, 나사 하나 줄래? 또.
이거 한 개 바구니. 아빠에게 엄마 아빠에게 엄마 아빠 얘가 뭐 했어?
응, 아빠 나빠 했지.
얘가 뭐 했어?
아빠가 너 자꾸 그러면 혼난다 했잖아.
오늘은 아, 사실 아빠가 모두 아빠가 더 아빠 최고예요. 우리 아빠가 분량 한 개 돌려요.